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내동 나운신궁입니다.
네, 선생님, 음, 한 이제 촬영 날짜로 해서 한 삼 일 정도 지났어요.
네.
어, 얼마 전에 스캔들 열애설 하나가 또 발표가 났습니다. 바로 배우 박서진 씨랑 박, 네, 박서준 씨랑 준, 네, 박서준 씨랑 유튜버 수수 님이라는 분이 어, 열애설이 터졌는데 아직까지 두 분이 공식적으로 맞다 아니라고 하진 않았는데 거의 확정이 난 분위기예요.
박서진이요? 박서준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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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이 두 분의 열애설에 관련돼서 어, 두 분 개인 사주와 함께 궁합까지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첫 마디가 박서준 씨가 아깝다 이렇게 나오네요.
<laughs>
아깝다 그러는데 여기 김수현 씨 수수한테는 박서준 씨가 귀인이세요.
음.
귀인이고요. 어, 이분이 수수 갑술생 개띠, 그러니까 칠월에 이제 이렇게 귀인 상봉이라는 그런 이제 운기가 들었어요.
네네. 네.
운기도 들었고, 음, 그리고 수수도 이쁘네요. 음, 이쁘기는 한데 그래도 박서준 씨가 더 많이 아깝다 요렇게는 나오네.
음. 음.
요렇게는 나오고요. 근데 두 분 찐 인연은 아니다 이렇게 나오세요. 어, 제가 볼 때는 두 분은 찐 인연은 아니다.
아.
이쁜 사랑을 하기는 해요. 두 분이.
음.
이쁜 사랑을 하고 두 분이 결혼까지 가겠다 싶으면 결혼까지 할 수도 있어요.
음.
할 수는 있는데 해로는 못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결혼을 안 하고 이제 두 분이 예를 들어서 연애만 하고 산다 그러면은 뭐 조금 오래 길게는 연애는 할 운이세요. 두 분 다. 두 분 다 길게는 운, 연애를 할 운이시고, 여기 김수현 씨는 저희 같은 가물이 있으세요. 음, 가물이 있으시고요.
아.
이분은 제가 볼 때는 선녀줄, 선녀줄이 확 이렇게 내려와 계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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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제 뭐 저희 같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뭐 연예인 뭐 이런, 어, 보통이 다 그렇잖아요.
음.
뭐 밤의 꽃. 그리고 이 김수현 씨 자체도 도화살도 가지고 계시네요. 도화살이라, 도화살이 있어야 만인의, 만인한테 얼굴을 팔아먹고 산다.
음.
음. 근데 이제 이 도화살도 너무 심하면 안 되겠죠. 딱 적당한 그런 수준의 도화살이 좋은데. 그리고 요 김수현 씨는 사십팔 세가 되면 되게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음.
힘이 든다. 요렇게 사십팔 세 힘이 든다. 요렇게 나오거든요. 모든 게 이제 사십팔 세가 되면 인간으로도 힘이 들고 내가 하는 일도 힘이 들고 구설 우울증도 이렇게 일단 요렇게는 보여지고, 그리고 박서준 씨는 음, 이분 사주도 그렇고 운기도 그렇고 이분은 정말 정말 노력형.
음. 음.
내가 예를 들어서 이백 원을, 이백 원을 만들 거야 그러면은 노력을 해서 이분은 삼만 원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성품도 좋고 인성도 좋다. 그렇게 나오고요. 글 쓰는 재주도 좋아요.
음.
글 쓰는 재주도 있다. 글 쓰는 재주도 있고, 박서준 씨도 인연이 들어오긴 인연이 들어와요. 그리고 홍기는 서른일곱 후반, 후반부터 홍기는 들어와 있습니다. 서른여덟까지. 근데 이게 이 수수, 수수가 될지 아니면은 뭐, 아니면 그냥 결혼 안 하고 그냥 그렇게 갈지, 이거는 본인 선택이겠죠.
음.
근데 사주상 이 사람의 박서준의 운명상에 사주, 서른일곱 살 후반부터 서른여덟까지 결혼의 운은 들어와 있다. 그리고 올해도 인연은 들어와 있다. 사람의 인연법은 들어와 있다 이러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두 분 결혼도 결혼이지만 그냥 이쁜 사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쁜 사랑.
음. 음.
이쁜 사랑을 하시고, 어, 여기 수수 김수현 씨도 약간의 쉽게 얘기하면은 친절함, 예쁨을 가장한 똘끼도 있다 그렇게 나와요.
음.
음. 요즘 신세대에서 이 똘끼라는 게 이게 또 많이 뭐랄까 싫어하지도 않고 좀 이런 걸 오히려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저희 딸도 그래요. 어.
<laughs>
요즘에 엄마 똘끼가 옛날 똘끼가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어, 그리고 아무리 봐도 박서준 씨가 아깝다 아깝다 그러시네요. <laughs> 어, 아깝다 아깝다 자꾸 그러셔요. 그래서 두 분은 그냥 이쁜 사랑만 해가면서 나중 한 이, 삼 년 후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결혼도 신중하게. 음.
음.
결혼을 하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끝까지 못 간다 그러니 두 분 이쁜 사랑 하시면서 정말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하셨으면 합니다.
음.